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쁘게 예배 잘 드렸어요? 네, 모두 모두 이쁘게 잘 드려서 너무 감사해요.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운 말씀 10명 중 1명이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수님 앞에 감사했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떤 감사가 있나 놀이를 통해서 한번 해봐요. 자, 여기에 선생님이 그림 보여줄게요. 요 그림이 무슨 그림이에요? 어떤 애기가 막 울고 있네요. 응애 응애 하고 울고 있네. 우리 친구들은 어렸을 때 어떻게 울었을까요? 한번 흉내 내보세요. 네, 선생님은 아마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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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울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이쁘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우리 한번 감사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그림은 띠뚱띠뚱 하고 아기가 걸어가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어떻게 걸어갔을까요? 한번 흉내 내보세요. 아마 선생님은 가다가 막 넘어지고 또 가다가 넘어지고 막 그러면서 걸어갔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씩씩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해주신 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세 번째는 무슨 그림일까요? 와, 뭐 맛있는 게 많이 있네요. 그리고 막 흥얼흥얼 하고서는 노래도 부르면서 맛있게 얌얌 먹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감사해요. 자, 요번에 여기 무슨 그림이요? 여기요. 네, 이 그림은 엄마 아빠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를 주셔서 감사해요. 자, 요 세 번째는 와, 우리 친구들 사이좋게 지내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사랑해 하고 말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여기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아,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얘기하고 있네요. 우리에게 선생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또 우리 친구들 감사해, 사랑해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선생님한테 감사하고 사랑해 표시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시간에 여기 마지막 그림은 또 뭘까요?
네, 우리에게 하나님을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도 이렇게 모두 모두 태어나서 잘 씩씩하게 자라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엄마 아빠 함께 또 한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여기 선생님이 완성된 카드를 한번 보여줄 거예요. 잠깐 끊을게요.
네, 네, 하시면 바로 제가 편집할게요.
이걸 내가 미처 못했어. 네.
여러분 하면서 시작하시면 돼요.
네. 자, 여러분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감사 카드 만든 것을 완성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할 것은 끈 준비해 주세요. 46과, 우리 친구들 책에 있는 46과 요거 뜯을 거예요. 자, 선생님과 함께 이 시간 요거 뜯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뜯었나요? 그러면은 여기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접어가지고 요 라인을 다 저기 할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뜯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같이. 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 이쁘게 뜯어주시고 모두 잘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뜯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은 거 다시 반 접어서 이거를 같이 뜯을 거예요. 이렇게 뜯고 다시 또 접어서 여기 함께 묻혀서 같이 이렇게 해서 또 뜯고 이렇게 해서 같이 뜯고 또 반 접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다 뜯을 거예요. 이렇게 다 뜯었으면 여기 넘버가 나올 거예요. 여기 보이죠? 넘버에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어요. 위에 여기 있는 구멍을 이렇게 뜯어주세요. 감사카드. 자, 이렇게 해놓고 또 첫 번째 그림 여기 응애 응애 애기 울고 있죠? 자, 우리 친구들 여기 구멍 또 뚫어주시고 마찬가지로 모든 거에 다 있는 구멍을 다 뜯어주세요. 다 이쁘게 뜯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여기 이쁘게 다 뜯었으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을 시킬 거예요. 이걸 한꺼번에 모아서. 자, 이렇게 했어요. 다 했죠? 우리 친구들. 자, 여기 첫 번째 감사 카드 그 밑으로 1번 번호가 있어요. 여기 번호 있는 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해서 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완성을 해서 갖고 있는 끈 있죠? 우리 친구들 준비된 끈을 여기다 묶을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우리 친구들 이쁘게 천천히 잘 끼워서 주세요. 자, 이렇게 다 하고 있나요? 열심히? 네, 열심히 잘하고 있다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같이 이렇게 다 했으면 요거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묶어서 그림 thank you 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볼게요. 감사 카드에 응애 응애 울었던 아까 배웠던 모습 우리 친구들 한번 흉내내 보시고요. 두 번째, 아장아장 걷는 모습도 한번 흉내내 보시고, 세 번째, 냠냠 우리 음식 먹을 때도 항상 감사하면서 맛있게 먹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항상 감사해요, 사랑해요 하면서 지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만나거나 하면은 사랑한다고, 만나서 반갑다고 항상 감사하며 지내요. 그리고 선생님 만났을 때도 선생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에게 우리 선생님 주신 거 감사해요 라고 지내요. 그리고 여기 우리 친구 또한 하나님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며 우리 친구들 항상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돼요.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쁘게 잘 이렇게 완성을 했죠? 자, 우리 친구들 항상 모두 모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요. 자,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기뻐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이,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말씀처럼.
춘춘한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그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아멘. 사람이 오늘 엄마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도 재미나게 잘 있었나요? 우리 친구들 영상 보니까 너무너무 일주일을 알차게 잘 보냈더라고요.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출석 부를 때 보니까 와, 선생님이 이렇게 옆에 있는 것도 아닌데 출석을 부르면 네 하고 손을 번쩍 들고 와, 너무 출석 체크도 열심히 잘해주었어요. 오늘도 우리 사랑반 친구들 출석 부를 때 지난주처럼 손을 번쩍 들고 대답도 크게 하는 우리 친구들 지켜볼게요. 한번 불러볼게요. 자, 오늘은 여자 어린이부터 할게요. 전이솝 어린이 안녕. 네, 잘했어요. 박현정 어린이 안녕. 이다희 어린이 안녕. 권택현 어린이 안녕. 손대성 어린이 안녕. 김은호 어린이 안녕. 구주안 어린이 안녕. 야, 우리 사랑반 친구들 너무너무 씩씩하게 대답도 잘하네요. 예배도 예쁘게 드리세요. 자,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먼저 우리 예배 인증샷 그리고 또 공간 만들기 인증샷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그건 잊지 말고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올려주든지 주중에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잊어버릴까봐 바로바로 올려주시면 더 좋죠? 자, 두 번째로 다음 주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온가족 연합예배가 2부에 11시에 있는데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 오프라인으로 참여하셔도 가능해요. 그리고 유치부 예배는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2부에 온라인 예배로 드리시던지 그다음에 예배당에 나와서 또 성전에서 혹시 예배 드리러 나오는 어린이들은 과일 하나씩을 꼭 가지고 오세요. 그 과일로 그 성전의 본당의 강대상을 꾸민대요. 예쁘게 꾸밀 거니까 우리 친구들 또 엄마랑 같이 교회 오는 친구들은 과일 하나씩 잊지 말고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성경 말씀 실천 활동 매주 설교 말씀으로 잘 실천하고 있어요. 그렇게 계속 하시면 되고요. 특별히 이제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감사 영상 이벤트를 하고 있죠. 감사를 주제로 한 미술, 상상미술, 신앙문답, 그리고 11월 암송송도 감사송이죠. 우리 다민이 벌써 다 했어요. 대단해요. 그리고 성경 읽기, 쓰기, 찬양, 연극 등 창의적인 모든 활동을 영상으로 담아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감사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그 말씀을 같이 읽어도 되고 또 외워도 되고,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감사 멘트를 예를 들자면 하나님 감사해요. 또는 예수님 사랑해요. 또는 Happy Thanksgiving 그렇게 해도 되죠. 모든 어린이들이 모두 필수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하잖아요. Happy Thanksgiving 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영상 하나 탁 촬영해서 올려주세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같이 다 나와서 한 명씩 한 명씩 영상에 나오면 좋겠죠? 누구는 나오고 누구는 안 나오면 보고 싶잖아요. 그리고 친구들 하는 것만 보고 있지 말고 용기 내서 같이 해요. 기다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모든 활동이 지금 친구들 보니까 하는 친구들은 여러 가지를 하는데 안 하는 친구는 얼굴도 안 보이고 활동도 안 보이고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사진도 좀 올려주시고요. 활동한 것도 올려주시고 괜찮아요. 그림만 그려도 상상 미술만 해도 괜찮잖아요. 다 시간 내서 그렇게 해서 항상 그림도 올려주시고 영상도 부지런히 올려주세요. 엄마 아빠들 바쁘겠어요. 그죠? 그렇지만 이건 너무 중요한 신앙교육이니까 잊지 말고 꼭꼭 이번 주 마지막 Thanksgiving 전 마지막 주간이니까 다 이렇게 같이 참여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모든 활동이 다 쌓여서 우리 친구들 12월 말에 지나고 나면 뭘 받죠? 네, 선물을 받을 거예요. 어떤 친구가 제일 많이 받나 볼게요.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부지런히 학교 공부도 하고 또 말씀 공부도 하고 엄마 아빠랑 또 동생이랑 언니랑 형이랑 다 같이 친하게 재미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토닥토닥 위로해요. 뽀글뽀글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
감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들 하나씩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아멘.
교회 안 다니는 친구에게 교회에 오는 전도하는 거예요. 다민이 아빠랑 따라하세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3일 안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 교회에 오세요 해야지.
또?
우리 교회에 오세요 해야지.
웨이크 마세요. 감사해 감사하 이것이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들 하나씩 하나님의 주심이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 아멘. Happy Thanksgiving and Jesus, I love you.
우리 주일에 빌립 아저씨의 되었는데 빌립 아저씨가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 주한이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네.
그러면 우리 연습 삼아서 만약에 주한이 동생 하라가 오빠 하나님이 누구야? 라고 하면 주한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응. 내 주님.
하나님은 예수님이야? 그러면 또 예수님이 누구야? 그러면
우마우 내가 마음 어떠지게 하는 분이.
주한이의 새까만 마음을 없어지게 해주셨어. 깨끗하게 해주셨어. 맞아. 그러면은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세요?
응. 마음.
주한이 마음에 계세요. 아멘.
네.
맞아요. 주한아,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응. 구원을 받아요.
구원을 받아요. 구원을 받아서 어디로 갈 수 있지?
응. 하늘 위로 가요.
하늘 위로 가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네, 하나님 나야.
아멘. 하나님 나라. 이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주한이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알겠죠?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주한이가 되길 엄마가 기도할게요.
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으세요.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속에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안녕하세요. 전 박예준이에요. 주기도문송 같이 해요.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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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늘의 이름을 두고 하게 하시며 자비의 나라가 오게 하신 아버지의 뜻이 하늘과 같이 하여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시고 우리 빠지지 않게 하시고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 번 더 아멘.
아멘.
다 같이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유치부 예배 은혜롭고 즐겁고 행복하게 잘 드렸나요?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나요. 모두들 안녕!